즉, 누군가 마음만 먹으면 내 도어락을 복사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알면궂.
안녕하세요. 오늘 다룰 내용은 모든 분들이 꼭 봐주셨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일단 이 영상들부터 볼까요? 그거 아시나요? 침입 범죄의 절반 이상은 출입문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요즘 도어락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열쇠를 휴대할 필요 없고 분실할 위험이 없으니 편리하기 때문인데요. 문제는 도어락으로 인해 일어나는 범죄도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집 도어락을 지킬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핸드폰을 도어락에 등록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도어락에 지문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인데요. 실제 도어락에 남은 지문을 이용한 범죄가 자주 기승을 부립니다. 그래서 지문 방지용 필름을 붙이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지문 방지용 필름은 잘못 붙이면 이렇게 방울들이 생기고 지문이 생기는 걸 100% 막을 순 없습니다. 요즘 도어락에는 지문 추적을 방지하기 위해 허수 기능을 추가하였는데요. 허수 기능이란 내 비밀번호에 임의의 번호를 섞어 넣어도 도어락이 열리도록 하는 기능이죠. 이렇게 1234라는 내 비밀번호 앞에 임의의 숫자를 넣고 1, 2, 3, 4를 누르면 문이 열리도록 하는 기능이죠. 도어락에 내 비밀번호 외에도 다른 숫자가 눌리니 범죄자들이 지문으로 비밀번호를 추적하는 방법은 막을 수 있겠죠. 비밀번호를 누를 때 주변에 누가 있다면 실제 이런 허수 기능은 유용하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허수 기능도 완벽하다고 할 순 없는데요. 다음 영상을 보시죠. 계단 위에서 몰래 영상을 녹화하여 비밀번호를 알아내거나 눈에 띄지 않는 몰래카메라를 설치하여 실제 범인들이 비밀번호를 녹화한다면 허수 기능을 포함해 눌렀다고 하더라도 그 모든 번호를 침입자가 똑같이 누른다면 결국 허수 기능도 무용지물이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핸드폰을 등록한다면 번호에 지문이 남는 일은 근본적으로 방지할 수 있게 되고요. 몰래카메라로 녹화를 하여도 번호를 누르지 않았으니 범인이 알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핸드폰 등록은 모든 도어락에서 되는 것은 아니고요. 카드 표시가 있는 도어락이면 대부분 가능합니다. 우선 핸드폰 NFC 기능을 활성화시키시고요. 도어락 커버를 열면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제조사마다 조금씩 모양은 다를 거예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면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버튼을 한번 눌러서 소리가 나면 문을 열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핸드폰을 가져다 댑니다. 그리고 다시 버튼을 눌러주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핸드폰을 가져다 댄 후 별표나 샵을 눌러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문득 입주할 때 받은 도어락 카드가 혹시 집주인이나 다른 사람에게 또 하나 있는 것 아닌지 걱정된 적은 없으셨나요? 핸드폰을 이렇게 한번 등록해주면 좋은 이유가 이전에 등록되었던 카드들은 모두 삭제되고 핸드폰이 새롭게 등록되기 때문에 분실된 카드나 내가 모르는 카드에 대한 걱정은 지울 수 있게 됩니다.
가족들이 함께 사는 집이라면 등록하실 때 핸드폰을 순서대로 가져다 대시고 버튼을 누르시면 리셋되지 않고 한 번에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교통카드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핸드폰 배터리가 없으면 못 들어가는 건 아니냐고요? 그럴 땐 그냥 비밀번호를 쳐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렇게 핸드폰 등록만 해도 정말 많은 범죄 위험에서 벗어나게 되는데요. 꼭 한 가지 더 해주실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스터 비밀번호를 삭제해 주는 것입니다. 이사하시면 보통 도어락 번호를 내가 사용하는 비밀번호로 바꾸잖아요. 하지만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스터 비밀번호는 모르시더라고요. 이 영상을 잠깐 보시죠.
일단 이 도어락은 저희가 2019로 설정을 해놨어요. 열리죠?
열렸습니다.
아, 시원해. 지금 마스터 비밀번호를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일단 0000.
아, 나 떨려. 양심적이 0000은 안 했어. 네.
머리를 이렇게 좀 썼어.
오케이. 또 쉬운 거 해보자.
마스터 비밀번호가 무엇이냐면 제조사마다 비상시에 대비하기 위해 설정된 관리용 비밀번호인데요. 나도 모르는 우리 집 비밀번호가 또 하나 있는 것이죠. 문제는 이 영상처럼 비밀번호를 너무 쉽게 유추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만약에 누군가 설정해 놓은 마스터 비밀번호를 바꾸지 않았다면 우리 집의 또 다른 열쇠를 누군가와 같이 사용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실제 이를 악용한 범죄와 주거침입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커뮤니티에서 모르는 사람이 비밀번호를 누르고 가다라는 소름 돋는 경험담을 볼 때마다 이들 중 일부는 제조사의 마스터 비밀번호를 알아내서 마스터 비밀번호를 눌러보고 간 건 아닌지 의심이 됩니다. 자세히 보기에 브랜드별 마스터 비밀번호 변경 방법을 적어 놓았으니 참고하셔서 꼭 삭제하거나 변경해 주세요. 여기까지만 시청하시고 지금 당장 도어락에 가셔도 상관없으신데요. 혹시 이렇게 리모컨이나 핸드폰으로 도어락을 열 수 있는 기능이 있는 도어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음 설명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이 영상부터 보시죠.
그런데 일부 제품이 이 무선 신호를 이용한 해킹에 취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무선 송수신 장치입니다. 휴대전화를 연결해 주변 신호를 복사하도록 설정했습니다. 장치를 실행한 상태로 리모컨을 이용해 문을 여는 순간 무선 신호가 발생하고 송수신 장치가 이를 포착해 복사합니다. 이제 휴대전화를 이용해 이 신호를 다시 전송하면 순식간에 문이 열립니다.
수신기만 있으면 1분 만에 도어락을 열 수 있게 됩니다. 즉, 누군가 마음만 먹으면 내 도어락을 복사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쉽게 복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IoT 인증을 받은 도어락들이 제조되었는데요. 확인 여부는 한국지능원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IoT 보안인증 현황 메뉴에서 보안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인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히 보기를 링크에 넣어놨으니 참고해주세요.
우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열고 닫는 도어락이 점점 범죄의 타겟이 돼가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반드시 확인하셔서 꼭 범죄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